M1lk야, 거기 타고 올라가 보자.
오, 오, 오.
<laughs> 오.
아니요, 열쇠 조각이 뭐예요?
13조각.
어디다 쓰는 거야?
열쇠, 열쇠, 열쇠가 아니라.
13.
어디다 쓰냐?
이거 조합해야죠.
열쇠를 만드는데 쓰지 않을까 싶습니다.
아니요. 열쇠 한 개 제작. 이 열쇠로 뭐해, 그러면?
상자를 열겠죠.
아니요.
맞아요.
당연한 소리를 하고 있어.
왜 태고만 나옴? 한국 역겨운데.
아니요.
매국노네.
외국은 자기 나라를 파는 거고요. 제가 한국인처럼 보여요? Anchovy. He's a bitch. He's a bitch, baby. Birdie. Oh my fucking god. What the fuck is this? You fucking.
뭐야 얘는. 뭐 개멋있다. 둘리가 와 있냐?
둘리의 콱.
사갔네.
<laughs> 눈 마주쳤어.
네.
저거 태워주세요.
잠자리게 눌러놔야겠다.
저거 태워주세요.
예?
나 저거 달래.
버려 버려 버려.
뭐 아니요.
오씨. <laughs>
달려.
아니요, Dunti 누구야? <laughs> Dunti. 아니, 아무도.
가자 가자 수영아. 가자 수영아.
뒤에 차 두 대.
어? 잠시만. 백해야 될 듯 수영아.
아유. 보내, 보내. 아유 이제 날라 날라.
뭐 날아간다.
아니요, 사람이 없잖아요.
우리 사람 아님?
<laughs> 그렇네.
벌레였네.
뭐 다 여기 무시야? 뭐 하는 거지? <laughs> 거기 아무도 아무것도 없을 텐데.
아니에요. 바로 2층에 내렸는데? 어?
어디? <laughs>
아니요, 누가 벌써 수류탄일까요?
님 아니었어요?
아니요, 제가 한 게 아닌데.
누가 자꾸 섬광을 던지는데.
이분 다 누가 불냈는데?
아니요.
니잖아요.
아니요.
맞으면 이따 리플레이 돌려볼까요?
불났다.
아니요.
길해드려요?
아니요.
맞아요. 한 번만 해주세요.
아니요.
앵무새도 저렇게까지 못하겠다.
어? 어? 어?
아니요.
어?
아니요.
어?
날래.
아니요.
손을 안 쓸어가지고 죄송합니다.
뭐라고요?
빡치네.
아니요. 두 개가 동시에 터졌잖아요.
아니요, 좀 그만해주세요. 이러면 또 아니요 하겠지?
오.
아니요.
까비.
근데 수영이는 도대체 저번부터 뭔 게임을 하고 있는 거야? 롤이 아닌데?
룰. 뭐.
오!
갓게임하고 있네. 수류탄 가시면 안 되는데.
이미 같다. 이미 똑같다.
아, 들어가자, 여기 1번. 가자. 버려, 그냥.
<laughs>
아이씨.
왜?
아이씨.
왜?
씨. 아,
아니요, 퍽치기 당했잖아요.
떡치기요?
아니요, 퍽치기요. 저 개소리야 그거. 수박 먹더니 귀에도 달지.
아니, 방금 떡치기를 하지 않았어요?
뭔 개소리죠? 아니요, 퍽치기 당했잖아요. 아니, 그 너가 하고 싶은 거는 이해를 한다면 그 귀에 살을 좀 빼줄래?
예. 아니, 너가 그렇게 말한 거 아니었어요?
아니, 누구도 그렇게 듣지 않았는데. <laughs>
아니, 오해를 불러일으킬 만한 소지가 있었다 생각합니다.
누가 들어도 퍽치기였는데요.
아니, 오해 소지가 있는 건 Dunti의 살밖에 없어.
아니, 이가 어차피
Dunti 살이 세.
아니, 나 청력 존나 좋아.
어딜 봐서?
그렇구나.
나 병원 가서 검사했을 때 진짜 개 좋다 나왔었음.
그거 이상하게 나오면 진짜 문제 있는 거야.
엔간하면 정상으로 나와요.
그러니까 애초에 들을 수만 있으면 정상 나와. 나 그거 멍 때리고 손 안 들다가 안 들려요 이 말 들으면
어?
장애요?
널
장애인 판정 될 뻔. 나 진짜 그 의사 선생님한테 그런 말 처음 들어봤어.
진짜 장애예요 들었어?
아니야, 안 들려요 이 말 들었어.
널츠 널츠.
문맥상 장애유랑 <laughs> 똑같은 얘기잖아요.
어, 똑같은 얘기야.
뭐야, 나 늦은 거 같아. 잠깐만. 오케이, 너 뒤졌다, 이 씹새. 죽어! 죽어! <laughs> 지금 내 친구 없다. 디리디리디리. 친구 없다.
배열 나왔다. <gasps>
등사격 간다.
창고, 여기 창문에서 쏜다, 창문에서.
아, 깨진 거 보인다.
대가리 빼꼬만 해.
1번 핑이에요?
본핑이 어디야?
<laughs> 니가 찍고 모르면 어떡해요?
내가 찍었어?
와우.
아우.
청년 치매.
나 핑 찍은 적이 없는데, 나. 그냥 눌린 거 같은데?
치매.
아니, 이 씹새끼 저거. 지금 기분 굉장히 더럽거든요. 나 이제 스트레스 너무 많이 받았어.
M4는 또 어디 갔어? 아까 또 있네.
<laughs> 치매 진짜.
아, 요즘 너무 진짜 예민해졌어.
예민하네. 화났네.
아, 닥쳐! 이 새끼야.
예민이 아니라 정신병이잖아요. 건들지 마!
<laughs>
이상 고천중 애들은 집에서 나올 생각을 안 해. 그래, 이 고천중 놈아.
니도 고천 중이에요.
<laughs> 난 나가는 거 좋아한단 말이야. 저 아래 셋 중에 저 둘 저거. 돼지 새끼 하나랑 검업진.
커머지.
저 둘이 문제야, 저거. 히키코모리야.
지호는 근데 집에서 할 것도 없으면서 왜 안 나가냐? <laughs>
그니까 걔, 나 같은 할 거 없어서 나가겠다.
집에서 핸드폰 하다가 시간 가고.
문제가 좀 악랄한 새끼라니까. 그거. 10,000원을 3년 동안 안 갚는 새끼가 어딨음.
<laughs> 야, 그 정도면 이자 붙여도 되겠는데.
니가 무슨 게 아니라 지가 5,000원을 뗐음 거기서.
지가 됐다고요?
예.
<laughs>
에, 빗장이님 들어보세요. 제가 5,000원만 깎읍시다. <laughs>
지금 5,000원밖에 못 받았음. 아까 다시 차고집에서 가져온 거 아니야, 걔가?
소리만 듣고 어떤 집인지 몰라서.
차고집 하나 있잖아.
야스나야를 처음 와봐서, 배그를 처음 해봐서.
그럴만하지. 차고집 가봐, 차고집.
얘들 다 같이 뺀 거 같은데, 다 같이 타고.
<laughs> 그 말 하자마자 죽네 이 미친놈.
말하자마자 나오네.
나 안 해, 나 안 해, 나 안 해, 나 안 해.
존나 웃기.
아, 진짜.
Flag 회수 지렸다.
아,
기가 막히게 그냥 바로 회수해버리네.
아, 진짜 개빡치네.
어, 버기다. 응, 내 거야. 아, 내 거야. 아, 아이씨. 야, 일로 와. 어딜 걸라고, 이씨. 어, 저 쿼드 하나 더 있다.
아니, 이거 안 가잖아요.
쿼드 하나 더 있다, 저기. 자전거 안 터져, 이 새끼야.
아니요, 안 터져요 이제.
자전거 안 타는.
자전거 안 터져, 이 새끼야. 나는 쿼드 타러 간다. 무빙, 무빙.
이거 진짜 막 깨는 것도 뭐. 병신.
어, 야, 누가 이거, 뭐야, 오브젝트냐, 설마?
우리가 다 드렸는데요.
아니, 저 병신 치 때리는 줄 알고 <laughs> 바퀴 터뜨리는데 바퀴 터뜨리는데 무빙이지.
뭐야, 나 때린 거 아니었어?
개웃기네.
아, 씨, 똘치 새끼, 일로 와. 그렇지, 일로 와. 확 박아버릴라니까.
<laughs>
너 같으면 어떻게 하겠지?
은근
<laughs>
<laughs> 야, 저 우리 혼자 가서 차 타먹으려 하잖아, 저거.
부셨다.
바퀴 깨, 저거.
야, 야, 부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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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부셔.
No!
부셨어? 부셨어? 부셨어?
아, 풀리지 않았냐? 아, 터지지 않았냐?
바퀴 3개만 있으면 돼.
<laughs> 아, 까비.
응, 내가 가는 중.
야, 바퀴 한 대만, 야, 뒷바퀴 한 대만 때려.
갈 수 있어. 갈 수 있어.
키를 내어주고 바퀴를 부셨다.
아! 오 씨.
이 새끼 희망 주면 안 돼.
근데 자기장 어떻게 해? 나 아다리 빨고.
깔끔하게, 깔끔하게, 그 뭐냐, 자살.
어! 나에게 난 희망이 있어.
깔끔하게.
저기까지만 가면 돼.
뭔 희망 드립이야.
난 솔직히 여기서 멸치가 머리한테 딱 맞고 뒤졌으면 좋겠어.
아, 못 맞아도 뒤진다 지금. 씨.
<laughs>